혹시 여기 유럽 아니냐고요? <laughs> 어서오세요. 봉선생입니다. 혹시 여기 유럽 아니냐고요? <laughs> 이해합니다. 프랑스의 앙티브 42번가가 떠오르는 그런 곳이긴 하죠. 하지만 여기는 무주에 위치한 정원산책 카페라는 곳입니다. 보시는 이 메뉴들 모두 직접 만들어 주신 거예요. 여기 이쁘게 꽂힌 허브 보이시나요? 이 애플민트 허브도 직접 키우시는 거 방금 마당에서 따서 꽂아주신 거예요. 이건 잘 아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, 그리고 이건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곡물 라테, 그리고 마지막 이 녀석은 정말 놀랍게도 꿀생강티. 제가 보이는 전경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 경관을 한번 같이 보시죠. 저는 일부러 이 시간대쯤에 이곳을 찾고는 합니다. 밝은 낮에 오는 것도 좋지만 해가 질 때쯤 저 먼 석양이 저를 반기는 이 느낌, 전 이 느낌이 참 좋거든요. 이곳은 5라는 숫자랑 지금 되게 연관이 많은 것 같은데요. 지금 시간도 거의 오후 5시고, 그리고 지금 이곳을 만드신 지도 벌써 5년이 되셨다고 합니다. 거기다가 무려 5,000평의 공간에 이 정원이 조성이 지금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지금 운영하시는 우리 사장님도 귀촌인이라는 겁니다. 정말 모범사례가 아닐래 아닐 수가 없겠죠. 그래서 혹시나 귀촌에 또 되게 관심이 많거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또 찾아주셔서 우리 사장님이 직접 내려주시는 시그니처 곡물 라떼, 아메리카노도 드셔보시고 디저트도 드셔보시고, 그리고 귀촌할 때 어떻게 하셨는지 소소한 팁들도 한번 받아보시면 정말 또 뜻깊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? 아, it's good.
효과음 넣어줘. 효과음 넣어줘.
어, 효과음 넣어야 돼.
효과음 넣어줘. 포즈 다양하게. 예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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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오케이, good.